안녕하세요, 시깃입니다. 프랑스 칠천억 스쿼드입니다. 에렌 앙리는 침투의 귀재고, 벤제마, 음바페, 그리즈만 이공이구 팀컬러 라인, 수비는 에이치지 톨리소와 방탄 포그바로 완성했고요. 수비수는 고급여 테오와 디바로, 센터백은 프랑스 대표 센터백 바란과 우파로 완성했고요. 키퍼는 메슬리입니다. 챔 테오 스쿼드입니다. 이십삼 토츠 음바페로 공격이 맛있고, 벤제마, 디아비, 그리즈만, 톨리소, 포그바, 클리시, 테오, 우파, 디부와 메슬리에까지 조합 그냥 미쳤네요. 제가 강력하게 추천한 스쿼드로 미친 테오를 느끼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잘 보셨나요? 스쿼드는 참고만 해서 즐거운 피파포 하시기를 바랍니다.
Top forties with a chaser. Your voice starts feeling like a waiter. Scraping my mind against the